현재 보시는 글과 같이 리플은 7월달 격동의 7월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대급의 변동성을 보여줄 7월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그 날짜까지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까지 리플과 SEC 소송에 대한 합의안을 승인을 합니다. 그리고 7월 26일까지 전문가 증언을 제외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통지문을 제출해야 합니다. 법원에서 판결을 내겠다는 거죠. 합의로 진행을 할지 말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31일 요거까진 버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합의금을 내고 합의를 하는 게 아니라 리플 승소로 완전히 이끌 수가 있고 요걸로 인해서 불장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7월 11일 밤 9시가 됐을 때 CPI 발표 걸려 있어요. 거기서부터 금리 인하에 대한 힌트를 우린 얻어야 되고요. 과거에 비트코인이 내려올 때 시즌 종료가 될 때 그 상황도 생각을 해보자면은 바로 이때였어요. 시즌 종료가 될 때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때 이때 요 원인은 금리 인상이었죠. 금리 인상 자본시장의 악재로 반영을 하겠다. 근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번 CPI 여기에요. 똑같은 지점이긴 하지만 여자리는요, 금리 인하예요. 금리 인하, 다시금 유동성 장세는 찾아온다. 이 자리는 저점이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CPI 7월 11일 그리고 7월 13일도 있어요. 리플 승소가 나올 거라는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나올 거라는 그 우리가 합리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날짜가 7월 13일입니다. 그리고 공시를 띄워놓은 날짜도 7월 31일이에요. 이때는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이 나와야 한다. 그래서 이번 7월달은 변동성이 가장 강한 장세가 될 거다. 그리고 이때부터 올라가게 될 코인들까지 오늘 영상 중간중간 계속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놓는데 시간 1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놓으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 세 번 돌려보면서 돌아오지 않을 저점이 될 만한 그러한 코인들 많이 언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바로 이때 영상이었어요. 며칠 안 됐죠? 시간은 3일밖에 안 됐습니다. 다 방법이 있다고, 기회라고 7,700만 원인 거. 이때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말한 말 이거 한번 짧게 들어볼까요? 이때 뭐라 그랬죠? 지금도 리플 올라요, 올라요. 시바이누 진짜 씨. 자, 올라요. 아, 도지 반등 나왔죠. 자, 도지코인 136원이었어요. 그런데 136원입니까 지금 자리가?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는 자리를 기회로 여길 줄 알았어요. 제가 말한 다음에 틀리게 된다면은 그 익명성에 노출돼서 고스란히 욕먹는 건 제가 됩니다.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반등이 나오는 지점을 정확하게 타겟을 한 그 방송 바로 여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면은 여러분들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단타를 치거나 스윙을 하거나 어떤 관점으로 봐도 저는 타점을 잡을 때 그러한 이유들, 근거들, 거시경제 흐름 모든 것들을 접목해서 지금 자리부터는 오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한 번 더 말할게요. 지금 자리 이렇게 더 갑니다.
올라요. 리플은 올라요. 이때 말씀드릴 때도 리플은 올라요. 마이너스 8% 빼고 있는 와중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이거니까 568원. 지금 가격이 568원입니까? 되돌림이 나왔죠? 이걸 보고 되돌림이라 하는 겁니다. 되돌림. 약세장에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찍은 거예요. 자, 일봉 틀고 큰 틀 속에서 Alt F를 누르면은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이 나옵니다. 고점부터 저점까지 반등이 나오면은 어디서 저항을 맞을까? 저항자리가 정확하게 나오네. 누가 봐도 매물대를 만들었네. 그리고 0.618 구간 요 자리 저항 없죠. 매물대도 없죠. 그냥 뚫고 갑니다. 이거 890원은 한 850원짜리는 여기까지는 쉽게 돌파가 나온다. 이 돌파는 굉장히 쉽다. 별거 아닌 상승이다. 여기까지 올라도 많이 올랐나라고 이렇게 보면 안 된다. 많이 오른 게 아닙니다. 850원도 더 갑니다. 지금 가고 있죠. 850원까지 올랐을 때 사람들의 광기가 얼마나 더 따라 붙을 수 있을까를 계산해야 돼요. 그래야지 매도 자리, 맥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판결이 나오면 모든 사건이 끝이 나요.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에 앞서서 2억 3천만 개의 XRP 갑작스럽게 이체시켰어요. 이 움직임을 두고 추측을 불러일으켰죠. 이거 모종의 딜을 보는 건가? 합의 그냥 진행하나? 아니면은 리플 승소로 이어질 거니까 지금 타고 있는 개미들을 떨쳐내야 돼서 마지막으로 개미 털기 하면서 하락을 불러오는 건가? 이 하락은 다 페이크인가? 여러 가지 추측들을 갖고 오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요, 이번 7월은 여러분들 그 부의 퀀텀 점프를 이루게 할 수 있는 그 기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걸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차트가 이 수렴이 완성돼서 상방이탈이 나올 때 그 상승폭은 980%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아무리 많이 뺐다 하고 개미를 털려고 56%의 하락을 불러와도 그 상승폭은 바로 12,197%입니다. 수렴이 또 완성이 됐고 지금도 똑같은 패턴이에요. 마이너스 47% 뺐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더 10,000% 적어도 2000% 이상 내다봐도 괜찮을 이 코인. 이거는 그러면 단타로 승부를 볼게요. 짧고 간단하게. 이거는 구독, 좋아요 누른 분들한테만 제 개인 번호 오픈합니다. 010-6681-2441 번호 크게 띄워드릴게요. 도사 개인 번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그리고 영상을 지금 보신 분들도 문자로 그냥 코인 단타 이렇게 네 글자만 써서 지금 바로 남겨보세요. 그러면은 코인 단타 문자 들어온 걸 보고 어떤 코인이 또 1000%, 800% 이런 식의 상승을 보일 수 있을지 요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영상을 끌 분들은 지금 끄고 나가시면 됩니다. 붙잡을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요걸로 인해서 돈을 벌게 되는 거 제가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이라는 거. 이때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떤 코인이 오릅니다. 뭐부터 잡으세요. 뭐가 오를 거예요. 이런 말씀 드리고선 내려간 코인이 있었습니까? 이때 마일벌스 870% 분명히 말한 그대로였죠. 어떤 코인이 오를 거고요. 그리고 오늘 오르고 있는 엘프도 있죠. 근데 엘프가 왜 안 올라요 라고선 악플 쓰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엘프가 어떻게 했습니까?
엘프가 어떻게 했죠? 지금 보시면은 상승이 나왔습니까? 정확히 오늘 최상단에 올라와 있어요. 폴리메시 같이, 폴리메시까지 마찬가지고요. 제 영상 돌려보시면 엘프 폴리메시 언급을 안 했던 적은 없습니다. 도움이 될 거라고. 그리고 지금 보신 분들도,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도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좀 큰 상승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010-6681-2441 이거 저장하세요. 문자로 저한테 지금 바로 코인단타 이렇게만 써서 보내시고, 인생이 바뀔지 말지 기회로 여길지 여러분들 판단에 한 번 더 맡겨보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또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